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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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죄의 대가는 죽음입니다. 산산조각입니다. 피투성입니다. 주여, 살이 찢어지고 온몸에 피가 철철 흐르며 주여 조각조각 나 껍데기가 벗겨지고 마지막 영원 불에 들어가 활활 타올라 다시는 죄로 인해서 죄인으로 살지 못하는 그 영원 불구덩이 불못에 있는 것이 마지막 죄인의 대가입니다. 주여, 우리는 죄를 심상히 여기고 내가 이렇게 살아도 아무런 일도 벌어지지 않아. 내가 함부로 말해도 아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아. 내가 아무렇게나 살아도 난 잘 될 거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아도 나한테는 아무런 일이 없을 거야. 그렇지 않습니다. 죄는 반드시 아무리 작은 죄라도 반드시 그 대가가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없다 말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반드시 죄를 심판하시고 죄의 삯은 사망이요, 영벌이요, 죽음이요, 고통이요, 아픔입니다. 주여, 죄인에게 천국은 없습니다. 죄인은 영원한 형벌뿐입니다. 주여, 사탄 마귀가 이 세상의 죄악을 없앱니다. 심판을 없앱니다. 형벌을 없앱니다. 그러면서 사람들한테 말을 합니다. 아이, 죄라는 거 없어. 그런 거 없어. 그냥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마음대로 살아. 네 마음대로 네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아. 지옥도 없고 심판도 없고 형벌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너만 행복하고 너만 쾌락을 누리다 살면 그뿐이다. 그렇다면 뭐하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며 죽으셨단 말입니까? 그렇다면 뭐하러 창조주 하나님이 자기 아들에게 못을 박아 채찍으로 쳐 옆구리에 피를 다 빼 죽인단 말입니까? 우리가 죄인이 아닌데 예수님은 뭐하러 죽으며 하나님은 자기의 그 독생자 외아들, 거룩하고 흠이 없는 외아들을 뭐하러 죽이며 살점을 다 찍고 주여 피를 다 뺀단 말입니까? 자기 아들을 뭐하러 죽입니까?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 죄에 대한 대가라는 것을, 예수님의 그 끔찍한 그 살점이 떨어지고 피가 낭자하고 나무에 못이 박혀 고통 가운데 죽어가는 모든 것은 나의 죄에 대한 대가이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을 기억하며 고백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외아들을 죽인 그 마음을 생각하며 기억해야 됩니다. 그게 바로 내 죄에 대한 대가라는 것을, 그게 바로 내 죄에 대한 대가라는 것을 우리는 번제단에서 짐승을 죽이며 깨달아야 됩니다. 얼마나 죄가 무서운지, 얼마나 죄가 두려운지, 얼마나 죄가 끔찍한지, 죄인의 그 지옥의 심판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지를 짐승을 내 손으로 죽이며 피를 튀어가며 껍데기를 벗기고 내장을 꺼내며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면서 죽음을 체험하지 못하고서는 자기가 죄인인지 모릅니다. 자기가 받아야 될 형벌이 뭔지 모릅니다. 자기가 받아야 될 심판이 뭔지를 모릅니다. 그 처참한 짐승의 죽음이 누구의 미래입니까? 바로 나의 미래 아니겠습니까? 내가 지옥에 가면 그거보다 더 끔찍한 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내가 지옥에 가면 그거보다 더 100배 1000배 영원히 그 고통과 아픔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주여, 그것이 바로 죄에 대한 대가요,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의 삯은 영벌이요, 죄의 삯은 죽음뿐입니다. 지옥뿐입니다. 불못뿐입니다. 주여, 사탄 마귀가 죄를 없애려고 합니다. 지옥도 지워버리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을 그 번제단의 심판대를 없애서 너는 동성애자, 너는 죄인이 아니다. 살인자, 너도 죄인이 아니다. 그냥 잠깐 실수를 저질렀을 뿐이다. 이 억울한 세상에 태어나서 부모를 잘못 만나서 그런 거지 너는 죄인이 아니다. 주여, 어느 누구도 회개하지 못하는 세계로 끌어갑니다. 마지막 때의 가장 큰 증상이 무엇입니까? 어느 누구도 회개하지 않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그러나 우리는 지금 회개할 수 있습니다. 그 지옥의 영벌 앞에, 그 지옥의 불못 앞에, 그 죽음 앞에 우리는 회개할 수 있습니다. 주여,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주여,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세상을 기웃기웃대며 주여 사탄 마귀의 꼬임에 속아서 세상 가운데 죄악 가운데 말씀을 어기고 살다가 주여 비참하게 죽고 말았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죄가 무엇인지 심판이 무엇인지 성령님 가르쳐 주시옵소서. 그리고 구원이 무엇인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무엇인지 가르쳐 주시옵소서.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가르쳐 주셔서 함부로 살아가지 아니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자기 멋대로 살아가지 아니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대충 살다가 갈 수 있는 곳이 천국이 아닙니다. 아무렇게나 살다가 갈 수 있는 곳이 천국이 아닙니다. 천국에 가는 사람은 극히 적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주여 아버지, 죄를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천국에 갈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천국에 갈 수가 있겠습니까? 주여 아버지, 하나님의 법도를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의롭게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주여 아버지, 죄가 무엇인지, 심판이 무엇인지, 주여, 그리고 의로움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셔서 주여 아버지, 자기 멋대로 사탄 마귀에게 속아서 살아가다 지옥 가는 인생 되지 말게 번제단에 나를 세우시고 죽음을 통하여 깨닫게 하소서. 나는 정말 죽을 죄인이구나. 나는 정말 죽을 죄인이구나. 예수님을 죽인 자가 바로 내 자신이었구나. 나의 삶은 지옥이요 영벌밖에는 없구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한 나는 갈 곳은 지옥밖에 없다는 것이 믿어질 때 우리는 예수님을 부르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찾게 됩니다. 예수님 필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여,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건강한 사람은 의사가 쓸데없고 아픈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 자기의 외아들을 죽인 그 마음을 모르는 사람이 자기의 외아들을 죽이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모르는 사람이 어찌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어찌 은혜가 뭔지 알 수 있겠습니까? 자기 아들을 자기가 직접 못 박아 죽이는 아버지의 마음을 모르고서는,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모르고서는 나의 죄와 그 십자가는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기 아들을 흠없는 하나밖에 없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하나님의 마음, 바로 그 마음의 크기가 나의 죄악의 크기라는 것을 모르면 하나가 되지 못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내 죄의 크기가 얼만큼입니까? 내 죄악의 크기가 어느 정도입니까? 주님, 나는 죽으면 어느 정도의 죄의 대가를 치러야 됩니까? 너는 영원히 지옥에서 불타야 된다. 너는 고쳐 쓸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너는 끊임없이 이기적이고, 너는 끊임없이 자기 생각만 하며, 너는 끊임없이 남을 짓밟고, 너는 사랑이 없는 존재. 너는 세상에 미쳐 사탄 마귀의 자식, 독사의 자식. 너는 죄고 죄가 너고 너가 사탄이고 사탄이 너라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한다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너를 창조한 목적은 예수님처럼 되는 것이라는 것을 너는 읽어본 적이 없느냐? 그러나 너는 지금 너의 살아가는 모습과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비교해 본다면 너가 어떤 존재인지 모르겠느냐? 너는 마귀의 종이요 독사의 자식이요 벌레만도 못한 자라는 것을, 너가 천국에 들어오면 천국 전체가 오염된다는 것을 모르느냐? 깨닫지 못하느냐? 너같이 욕심 많은 사람이, 너같이 자기 생각만 하는 사람이 천국에 오면 천국이 어떻게 다 오염될지 모르느냐? 나는 너를 천국에 들일 수 없다. 한 발짝도 들일 수 없다. 거기는 거룩한 곳, 정결한 곳, 흠이 없는 곳, 죄가 들어와서는 안 되는 곳이다. 너의 죄가 얼마나 끔찍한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너의 죄악이 얼마나 큰 형벌인지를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주님, 이제는 나의 죄악이 무엇인지 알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하나님의 명령을 떠나 살았던 더럽고 추악한 삶이, 존재적인 죄인이 얼마나 끔찍한 죄인지를 이제서야 알 것 같습니다. 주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이 있는데, 주님이 나를 지으신 창조의 목적이 있는데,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일이 있는데, 그것을 버리고 그것을 떠나 하나님을 배신하고 사탄 마귀를 따라 세상 가운데 취해서 살아갈 때 그 죄악의 끝은 너무나 참혹할 뿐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 하나님을 버린 인생은 영원 형벌밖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 주여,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이 성령님밖에 없으니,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이 성령님밖에 없으니, 영원한 천국이 있고 영원한 지옥이 있고 죄에 대한 심판이 있다는 것을, 너의 생각 하나 너의 말 하나 모두 심판받는다는 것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됩니다. 대충 아무렇게나 에이 그냥 없다 셈치고 그런 것은 하나님 앞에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과 생각과 우리가 보이지 않는 스쳐 지나가는 생각이라도 하나님은 다 행위의 책에 기록하시고 백보좌 심판대에서 심판하신다고 기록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주여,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의 생명이 붙어있는 동안 회개하지 못하면 우리는 영원히 지옥으로 가는 것입니다. 영벌에 갇히는 것입니다. 사탄 마귀가 들어가야 될 그 지옥에 마귀를 따라 거기까지 딸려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가르쳐 주시옵소서. 아담이 열매 하나 먹은 것으로 영벌을 받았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와가 열매 하나 먹었지만 자기 눈앞에서 형이 동생을 죽이는 것을 봐야 된다는 그 끔찍한 죄의 대가를 열매 하나 먹었을 뿐이지만 큰아들이 작은 아들을 때려 죽이는 것을 자기 눈으로 볼 수밖에 없는 그 죄의 끔찍한 결과를 아담과 하와가 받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죄는 끔찍한 것입니다. 죄는 무서운 것입니다.
죄는 심상히 여길 것이 아닌 것입니다. 죄를 심히 죄되게 여기지 못한다면, 우리의 심장에, 우리의 삶에 번제단이 없다면 우리는 멋대로 살아갈 것입니다. 아닙니다. 반드시 심판대는 있습니다. 주여, 이 세상에도 다 심판이 있습니다. 다 법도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 나라만 없다는 게 말이 되겠습니까? 이 땅에도 법이 있고 재판이 있고 형벌이 있는데 하나님 나라에 없겠습니까? 악인은 지옥으로 가는 것이고 선인은 의인으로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존재가 될 때는 영벌을 받거나 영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주여 아버지, 영적인 존재는 다시 태어날 수가 없기 때문에 영원한 세계로 들어가면 거기서 끝이 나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의 남은 인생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주여 아버지, 죄가 무엇인지, 심판이 무엇인지, 의로움이 무엇인지 성령님 가르쳐 주셔서 주여, 번제단에서 짐승의 죽음을 보며, 주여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보며 내 죄가 얼마나 큰지 깨닫게 하소서, 알게 하소서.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내 죄가 얼마나 끔찍한지 밤잠 설치며 두려움에 빠져 그 영벌이 얼마나 무서운 건지 두려우며 벌벌 떨며 주여 우리를 지옥으로 끌어올려 그 지옥의 1분이라도 살아가게 하셔서 다시는 죄를 짓지 아니하고 다시는 세상이나 마귀에게 끌려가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의 품에 안겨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자녀들, 세상에 사람들이 죄 없는 세상을 만들려고 하는데 우리 자녀들은 말씀 앞에 서서, 율법 앞에 서서 성령님을 통해 자기가 얼마나 큰 죄인인지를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